안녕하세요. 대만 톡픽의 요셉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판매하지는 않고 대만 스타벅스에서 마실 수 있는 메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건 바로 호지차 라떼입니다. 보통 대만 여행을 오시면 꼭 사야 할 상품 중에 대만 스타벅스에서 파는 자몽청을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호지차 라떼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대만 스타벅스에서 호지차 라떼를 파는 건 아시는데 이 호지차 라떼의 가루를 스틱형으로 해서 한 통에 5개 이렇게 묶은 제품이 또 따로 있거든요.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최근 지인이 타이베이에 놀러 올 때까지 이 호지차 라떼 가루를 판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동안 <laughs> 제가 대만 생활을 어떻게 한 거지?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분은 그 자몽청이랑 호지차 라떼 스틱 요 제품을 꼭 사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대부분의 스타벅스 매장에는 자몽청을 팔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요 호지차 라떼 스틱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대만 여행을 오셔서 요거를 사야 하는데 들어가는 매장마다 안 팔면 일정이 조금 꼬이잖아요. 그것만 찾으려고 돌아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타이베이 기준으로 두 매장을 알고 있거든요. 그 매장에 대해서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호지차, 일본 녹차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중국어로는 焙茶로 번역이 되는데 여기서 焙가 볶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호지차가 찻잎을 볶아서 만든 차라고 해요. 녹차의 종류 중에 하나라고 해서 녹차랑 맛이 비슷할까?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마셔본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면 녹차의 맛이 나는데 떫은 맛은 없고 약간 미숫가루 같은 구수하고 단맛이 나는 게 특징인 차라고 생각이 돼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이후에 되게 입덕을 뒤늦게 하게 돼서 스타벅스를 가게 되면 꼭 마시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스타벅스에서 주문하실 때 호지차 라떼라고 해도 되지만 스타벅스에서는 중문명으로 후지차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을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대만 호지차 라떼 주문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추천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얼음 양입니다. 이걸 호지차를 주문을 하면 얼음 양은 어떻게 할 건지를 물어보는데 꼭 적게 해달라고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일반 얼음 양을 선택을 하면 조금 맹탕이라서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얼음을 적게 해서 마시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요. 대만 오셨으면 꼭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스타벅스 일부 매장에서 호지차 라떼 스틱을 파는데 한 통에 5개 스틱이 있어요. 그래서 맛은 스타벅스 매장에서 파는 거랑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이 제품이 되게 좋은 게 저희가 우유 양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호지차 라떼 그 농도를 직접 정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고, 대만 오셨으니까 한번 호지차 라떼 주문해서 마셔보시고 이게 내 취향에 맞다고 싶으면 요 라떼 스틱 제품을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지 한국에서도 요 대만에서 파는 호지차 라떼를 즐길 수가 있으니까 스타벅스 가셔서 자몽청 사실 때 한 두 통 정도를 사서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타이베이에서 파는 걸 본 매장은 두 곳입니다. 하나는 시먼에 있고 하나는 디화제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예요. 해당 에피소드의 상세 내용과 그리고 댓글에 그 두 매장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한 번쯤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후라도 알게 되는 매장이 더 늘어나면 그것도 댓글에 이렇게 수정해서 남겨둘 테니까 혹시 요 장소 말고 다른 곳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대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호지차 라떼 스틱 제품을 파는 걸 미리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제가 그 지인분이 오셨을 때는 자몽청은 구하셨고 그 매장을 갈 때마다 호지차 라떼 스틱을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못 사시고 한국으로 가셨는데 제가 그 아쉬워하시는 모습이 계속 눈에 밟혀서 그 이후부터는 스타벅스만 보이면 들어가서 파는지 안 파는지 확인을 해보곤 했어요. 그래서 운명 같은 스토리가 있는데 <laughs> 제가 말할 수 없는 비밀 한국 리메이크판을 보려고 제 집 근처에 있는 영화관으로 갔어요. 근데 시간을 제가 착각을 해서 영화 상영 시간이 이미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영화관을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러다가 이제 시먼에 있는 영화관을 갔어요. 근데 가니까 영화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은 것도 있고 그리고 약간 배가 고프기도 하고 시먼에 오랜만에 와서 좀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간식거리를 사러 이렇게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타벅스가 보이더라고요, 근처에. 그래서 설마 하니? 하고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호지차 라떼 그 스틱, 우리가 찾던 그 제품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확인을 했고, 장소도 체크를 했으니까 일단 영화를 봐야 되니까 기쁜 마음으로 영화관을 갔는데 <laughs> 제가 또 시간을 착각을 한 거예요. 또 이미 영화는 시작을 했고 다음 회차는 없어가지고 보려면 이제 내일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정말 바보같이 영화관 두 곳의 시간을 잘못 보는 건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 덕분에 호지차 라떼 그 스틱 제품을 파는 곳을 찾았으니까 제 생각에는 그날은 영화 볼 날이 아니고 요거를 사야 하는, 그리고 요 파는 매장을 찾을 운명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지인한테 연락을 했고 구매를 해서 국제 택배로 보내드렸어요. 저는 그 이후에도 지나가다가 스타벅스가 보이면 들어가서 호지차 라떼 요 스틱 제품을 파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디화제를 우연히 지나갈 때가 있었는데 근처에 큰 스타벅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도 파나? 하고 들어갔더니 그 매장에서도 호지차 라떼 스틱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타이베이에서 파는 곳이 어딘지는 두 곳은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된 거고요. 또 대만에 오시면 누가 크래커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그 가게 중에 하나인 세인트 피터스에도 호지차 맛을 팝니다. 그래서 대만 여행을 자주 오셔서 누가 크래커 기본 맛이 조금 식상하다고 느끼시는 분 있으면 대만에 오셨으니까 요 호지차 맛 누가 크래커도 사가는 게 어떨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대만 스타벅스에서 파는 호지차 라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톡픽은 스포티파이, 애플 팟캐스트, 오디오 클립, 유튜브 뮤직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